안녕하세요. 단톡방을 운영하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단톡방을 설립해서 운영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처럼 사이트를 이용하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모이게 되면 사이트 측에서 회원들에게 함부로 대하지 못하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단톡방에 계신 분들 중 말도 안 되는 제재를 당하거나 먹튀를 당했을 시 저희 모두가 베팅을 안 한다고 선언을 해버리게 되면 사이트 측도 휘청하기 마련입니다. 저희 단톡방에는 삼백 명 조금 넘는 분들이 계십니다. 단톡방에서 하루 일정표를 공유하면서 스포츠픽이라든지 미니게임 픽을 공유하면서 단톡방을 활성화시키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곳에서 확실하게 이용하시길 바라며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 링크로 문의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북현대와 에프씨서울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북현대는 K리그 일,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아쉽게 리그 우승을 울산현대에 내줬기에 반드시 이번 대회에서는 우승을 차지해야 합니다. 일단 일 차전 원정서는 이 대 이로 비겼습니다. 두 골을 먼저 내주고도 두 골을 따라잡으면서 저력을 발휘했습니다. 김상식 감독은 일단 이 차전에는 홈에서 열려서 조금 더 공세적인 경기를 할 것 같다 승리. K리그 일 득점왕 조규성을 필두로 더 힘을 내야 할 것입니다. 전북과 서울이 일 차전에서 이 대 이로 비겼습니다. 어차피 원정 다득점 원칙이 없기 때문에 다시 똑같은 선상에서 이 차전이 열립니다. 물론 홈에서 싸우는 전북이 조금은 더 유리한 상황에서 시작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북으로선 사실 한숨을 돌린 경기입니다. 초반에 이실점하면서 굉장히 어려운 경기를 했으며 초반엔 서울이 라인을 내릴 것에 대비한 전술을 썼으나 강하게 압박해오면서 당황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나 김상식 감독답지 않게 빠르게 후반에 대응을 해냈습니다. 사실 바로우의 만회골이 빨리 나오지 않았다면 더 당할 수도 있었으며 후반기만 보면 바로우는 거의 엠브이피급 폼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김보경과 한교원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확실히 전북 선수들은 큰 경기에서 강합니다. 그리고 서울은 이번 시즌 스플릿 B 삼 위였고 가까스로 강등을 모면했습니다. 일단 에프에이컵 우승에 모든 걸 쏟아야 하며 다소 아쉽기만 합니다. 홈에서 기성용, 주영욱이 연달아 득점했으나 바로우 조규성에게 연이어 실점한 건 아쉽습니다. 일단 원정에서 안정적으로 경기를 해야 하며 선제골을 내주면 안 됩니다. 이상민, 김진야 등 수비진의 안정감이 중요합니다.
서울로선 조금 아쉬운 결과입니다. 기성용의 선제골 이후 압박이 잘 통하고 하프스페이스로 공도 잘 보냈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는 역시 결정력이 아쉬웠다. 조영욱이 헤더골은 좋았으나 조금 아쉬웠고 팔로세비치는 후반에 너무 좋은 찬스를 날려버렸습니다. 전북이 일류첸코를 워낙 확실하게 막고 있기 때문에 지난 경기처럼 득점은 다른 쪽에서 나와야 하는 상황입니다. 서울의 문제점은 역시 스피드이며 오스마르가 노련한 라인 조정을 하고 있으나 전북이 전반 후반, 후반 초반 측면에서 빠르게 전방으로 올릴 땐 전체적으로 수비가 무너졌습니다. 양한빈의 선방 능력이 지난 경기처럼 유지되어야 서울도 승부를 걸 만합니다. 결과에 있어서는 한 골차 전북 승리를 점쳐봅니다. 초반엔 두 팀 다 조심할 것이고 후반에 가서야 뜨거운 경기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북이 리드를 잡을 확률이 높고 지켜낼 확률도 높습니다. 요즘 박진섭과 송범근의 경기력이 좋아 잠그기가 가능할 듯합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증을 풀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